타임세일 때 주문한 왕가 유황오리에서 간장 불고기하고 고추장 불고기가 도착을 했습니다. 저는 오리고기 먹고 싶을 때는 주로 나가서 밖에서 먹고 오고 이렇게 했는데, 요즘에는 밖에서 먹는 것도 좀 힘들죠, 상황이. 그래서 이렇게 간장 불고기하고 그리고 고추장 양념 불고기하고 이렇게 주문을 드렸어요. 이렇게 야채하고 같이 들어서 그냥 편리하게 볶아 먹을 수 있겠네요. 제가 왕가 유황오리는 처음 주문을 드려봤는데 이렇게 양념이 과하지 않게 간장은 보이는데요. 그냥 오리의 맛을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겠지요. 그리고 요거는 조금 매콤한 고추장 양념으로 돼 있는데 맛있어 보입니다. 일단 잘 도착했고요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
오리 고추장 불고기 주문한 거 도착되었습니다. 예전에는 야채가 따로 들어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같이 안에 세팅되어 있네요. 개인적으로는 따로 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팩 주문드렸습니다. 주말에 가족들이랑 맛있게 잘 먹을게요. 한 팩은 냉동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장님 잘 도착되었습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